앉아보세요. 보고.
우리 이제 그 권투는 우리 1945년도에 대한권투연합회라는 큰 이름으로 해서 발족을 했고 그 조직이 1920년도 12월 24일로 해가지고 사단 법인체가 됩니다. 예, 그랬는데 여기 이제 쭉 보시면은 장택상이라는 우리
이거 아직 안 했냐?
나중에 전화하면 얘도 되고.
거물 정치인이 보이시고요. 그다음에 유진산이라고 하는 그 큰 그 정치인이 이름 보이죠? 여기는 원래 국회의원 자리예요.
그럼 날짜 정해야 되겠네.
권투위원회 회장 자리가 국회의원 자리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렇게 가다가 양정규 그 회장 때 절정을 이루죠.
과장님 라이터 있는 사람.
이 양반이 1977년도부터 1983년도까지 6년을 계속 연임을 했고, 권투위원회 와서 국회의원 됐고요. 정남회장 권투위원회 들어와서 국회의원 됐고요. 구천서 이분도 권투위원회 들어와서 국회의원 됐고요. 이종석 이분도 권투위원회 회장 하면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분은 국회의원 하려고 그러다가 이제 못했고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 챔피언 홍수환 국가대표 이거상 여기까지 와 있는데요. 어디야? 유진산 회장님 당시에 부회장님이 김영삼 대통령입니다. 그 당시에 유진산 회장, 김영삼 대통령이 부회장. 그럴 정도로 이 권투 조직이 전국과 그리고 세계를 아우르는 그런 큰 조직인데, 많이 권투가 이렇게 침체된 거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요. 호황일 때 불황을 대비해야 되는데요. 호황일 때 먹고 다 튀었어.
근데 전화 안 했어.
<laughs> 예, 쪽쪽 빨아먹고 다 튀었어.
절해야
그 나머지를 이제 저희 세대가 그걸 물려받아서 일으켜 세우려니까 좀 힘든데요.
절해야 바꾸는 거 아니야?
전 자신 있어요. 제가 포천에서 와서 포천의 토양에서 저를 받아줬고 저를 이뻐해 주셨고, 또한 이 포천이라는 토양을 제가 거의 29년을 살면서 이만큼 좋은 동네가 없다는 거죠.
절해 안 갖고 왔어? 안 되지.
무궁무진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동네가 포천. 그래서 제가 용기를 냈습니다. 감히 이 세계적인 기구 그리고 전국을 아우르는 이 조직을 제가 포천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포천 때문에 붙여놨구만. 집에 있어 이제는. 아, 그난 지인지는 끝났는데 여기까지 왔나 해가지고.
초가 오면 <laughs> 제가 하고 제가.
여기 국회의원 오고 싶지 않아?
<laughs>
여기 역대 회장님.
왜 화살을 일로 돌려요? 왜?